안녕하세요. 위보람입니다. 오늘 하루 일과 시작하기 전에 저랑 같이 십 분만 요가 해보도록 할게요. 첫날이니까 아주 쉽게 자리에 누워서 시작할게요. 두 다리를 뻗고 자리에 누워보세요. 침대 위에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발을 모아주고 팔을 계속 들어 올리세요. 손가락을 쭉 펼친 채로 머리 위쪽까지 들어 올리고, 공간이 없는 분들은 올릴 수 있는 곳까지만 끌어올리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자, 이제 손가락을 최대한 펼쳐주면서 팔을 머리 위쪽으로 쭉 뻗어주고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겨 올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발가락을 이제 몸에서 멀리 보내주고 쭉 한 번 더 마시면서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겨오고 내쉬면서 몸에서 조금 멀리 보내볼게요. 자, 이제 몸 전체 긴장을 풀고 한 호흡만 휴식하고 한번 다시 반복해 볼게요. 자, 팔을 뻗어주고 하지만 귀와 팔의 간격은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세요. 어깨가 너무 조여지지 않게 마시면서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겨오고 손가락 전체 펼쳐주고 내쉬면서 발가락 몸에서 멀리 보내주고 마시고 발가락 몸쪽으로 당겨오고 내쉬면서 발가락 다시 쭉 멀리 보내주세요. 자, 이제 몸 전체 긴장을 풀어주고 팔을 좌우로 뻗고 두 무릎을 접어주세요. 발은 엉덩이에서 약간 간격을 떨어뜨려주고 무릎 각도 약 구십 도 정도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두 무릎을 오른쪽으로 편안하게 그냥 떨어뜨려 주세요. 시선은 반대쪽 왼쪽을 바라볼게요. 무릎 바닥에 닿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셋, 둘, 하나 마시면서 돌아오고 시선도 중앙으로 돌려오고 내쉬면서 반대쪽 가볼게요. 무릎 떨어뜨리고 고개는 오른쪽으로. 셋, 둘, 계속 호흡 유지하면서 하나, 마시면서 중앙으로 돌려오고 손을 엉덩이 옆쪽으로 짚어주고 그 상태에서 무릎을 접은 채로 다리를 들어 올렸다가 그 다음에 다리를 쭉 뻗어주세요. 본인이 뻗을 수 있는 곳까지 뻗되 구십 도 이상으로는 뻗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올릴 수 있는 만큼만 올리고 발가락을 편안하게 몸쪽으로 조금 당겨와 볼게요. 자, 이제 다시 다리를 접으면서 낮춰주고 두 다리를 모두 뻗어줬다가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를 가슴 쪽으로 가져와서 자, 이 다리를 두 손으로 깍지를 끼워서 잡으셔도 좋고요. 혹은 허벅지 뒤쪽을 잡으셔도 좋습니다. 무릎이 아픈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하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지그시 끌어당길게요. 가슴 쪽으로. 가슴으로 호흡하는 게 더 편할 겁니다. 그래야 복부에 공간이 생기면서 더 깊게 스트레칭 할 수 있어요. 한 번만 더 깊게 마시고 내쉬고 끌어당겼다가 다리를 풀어주고 반대쪽 다리 가져와 볼게요. 다리를 가져와서 손으로 깍지를 끼워주고 혹은 그냥 잡으셔도 괜찮아요. 지그시 눌러주면서 어깨 너무 끌어올리지 않고 조금 낮춰주세요. 이런 동작을 할 때 어깨로 목을 이렇게 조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어깨는 목과 거리를 유지해주세요. 낮춰주고. 자, 이제 다리를 풀어주고 두 무릎을 접고 가져와서 발은 엉덩이랑 최대한 가깝게 붙여볼게요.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발의 간격, 무릎의 간격은 골반 넓이 혹은 유연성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어깨 넓이도 괜찮습니다. 그 상태에서 마시면서 골반을 최대한 끌어올리세요. 마시고 가슴을 확장하고 내쉬면서 낮춰주고 세투반다사나 브릿지 해볼게요. 둘, 마시면서 끌어올리고 내쉬면서 낮춰주고 셋 마시고 끌어올리고 내쉬면서 낮춰주고 넷 마시고 내쉬고 완전히 낮췄다가 마지막 마시고 올라가서 잠깐 정지. 셋, 둘, 하나. 서서히 내려놓을게요. 자, 다리를 끌어안는데 발은 살짝 닫고 두 무릎은 자신의 어깨 넓이 정도로 넓혀주세요. 그래서 지그시 당겨주고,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조금 전보다 약간 더 높게 올라가려고 노력해보세요. 마시면서 밀어 올리고 가슴 확장, 내쉬고 둘, 마시면서 올라가고, 자, 무릎이 좌우로 넓혀지지 않게 하세요. 내쉬고 무릎은 항상 발과 같은 간격을 유지하면서 셋 마시고 내쉬고 넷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면서 올라가고, 그대로 있거나 혹은 가능한 분들은 손가락 깍지를 끼워주세요. 그리고 어깨를 밀어 넣을 수 있는 분은 살짝 모아주고 어깨와 어깨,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지게. 셋, 가슴을 최대한 확장하면서 하체 힘을 같이 계속 사용해주세요. 밀어 올리고 둘, 마지막 하나, 천천히 내려와서 다시 한번 다리를 잠깐 끌어안았다가, 자, 이제 몸을 뒤집어서 가슴을 향해서, 가슴을 바닥으로 향해서 자리에 누워볼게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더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앞쪽으로 위치를 좀 바꿀게요. 꼭 저를 따라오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두 발은 자신의 어깨 넓이 정도를 유지하거나 혹시 매트 위에 있는 분들은 매트 끝에 살짝 닿게 하시면 돼요. 팔꿈치, 손 역시 어깨 넓이 정도를 유지하고 시선은 멀리 바닥 바라볼게요. 아르다 부장가사나. 손가락 쫙 펼쳐주세요. 최대한 목을 길게 뽑아 올리고 귀와 어깨가 멀어지게.
마실 때마다 가슴을 끌어올려서 확장하고 편안하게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바닥에 잠시 내려가서 휴식했다가 손을 가슴 옆에 짚어볼게요. 마시면서 가슴을 밀어 올리고 서서히 끌어올리고 끌어올렸다가 뒤로 가서 발라사나. 두 손을 포개서 그 위에 이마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발등 바닥에 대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발가락 세워서 두셔도 괜찮아요. 잠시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휴식을 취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세요. 지금까지 위보람이었습니다.